네, 저희 이제 걸어서 가려고요. 크루즈 터미널까지 한 25분, 1.6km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버스를 타고 가면 또 셔틀버스 타는 데까지 갔다 갈까 아니면 바로 갈까 하다가 좀 걷기로 했습니다. 오늘 뭐 정말 멋진 추억을 남긴 팔마 데 마요르카. 와, 저희 걸어가지고 이렇게 크루즈 터미널까지 왔습니다. 정말 섬에 정박하면 웬만하면 이제 가까운 거리에 있으니까 이렇게 구글 지도만 검색을 해봐도 이렇게 내비게이션 보고 찾아올 수 있고 대중교통도 이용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정말 구글 검색 많이 해서 가성비도 높이고 많이 누려보시길 바랄게요. 여기 MSC 판타지아. 네, 저 6시 반에 저녁 디너 타임 뷔페가 오픈되어 있어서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신라면, 볶음김치 다 타고 갈게요. 이렇게 푸짐하게. 와, 어머님들하고 오니까 이 멸치 반찬까지. 하하하하. 식사 네 분 하고 계십니다. 와, 해낼. 네, 이제 저희 8시까지 방을 비워줘야 돼가지고 일단 8시 방 비우고 뷔페 가서 한 10시까지 있다가 나갈 예정입니다. 뷔페가 한 11시 반까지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까지 짐만 방에서 8시까지만 방 비워주면 그 외에는 이렇게 크루즈 내부에서 또 돌아다니셔도 되니까 항상 방 빨리 비워주시고 이제 조금 더 둘러보신 다음에 여유 있게 시간이 필요하신 분들은 여유 있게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저 이제 식사를 하고 요 7층이 갱웨이, 특이하게 내부터 4, 5층인데 7층이라고 해서 내려왔는데 내리는 팀이 얼마 없나 봐요. 너무 조용해가지고 나가는 길이 맞나 할 정도로 지금 너무 조용해서 몇 번 두리번 거리다가 이렇게 맞다는 거 생각하고 나갑니다. 동시에 내리고 동시에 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는 일부 타고 일부 내리고 하면서 계속 서부 지중해를 도는 코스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니까 참고하세요. 안녕. 저희 내립니다. 여기는 이제 일반 분들은 관광하시는 분들이고 저희는 이제 체크아웃 짐, 저희는 어제 짐 안 붙여가지고 다른 팀들은 짐 들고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여기도 공항까지 보내주는 delivery 서비스가 있네요. 여기 port to airport. 여기서 뭐 예약 못 하신 분들 하시면 되겠습니다. 입구에도 이렇게 해주는 데 있으니까 짐 들고 다니시면서 여행 못 하시는 분들 꼭 공항까지 이동해주는 port to airport delivery 서비스 꼭 이용하시길 바랄게요. Yes, yes, yes. Eco deliver. 네, 여기 맡기는 차. 러깃 어플 활용하시면 미리 예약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터미널 B 예약을 해서 이렇게 짐 맡겨주십니다. 터미널 B. 저희가 탔던 크루즈 안녕.
아까 누가 그러더라.
와, 저희 택시 타고 그 사그라다 파밀리아 대성당까지 가는데 이제 6인승 밴을 탔어요.
부산 중앙동 갔다고 그래서 그림이. 부산의 중앙동 그림이 거기가 부두 있는 쪽이잖아.
그래서 한 대당 45유로. 그래서 두 대 같이 움직입니다. 이렇게 해서 택시 타고 짐이 없기 때문에 가볍게 이동해 볼게요. 그치? 내가 넣는 거에 따라 다르니까. 저희 사그라다 파밀리아 왔습니다. 티켓을 못 구해가지고 지금 예약을 했는데 티켓이 취소가 됐어요, 당일. 그래서 지금 티켓을 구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저희 이제 성당에 못 들어가서 까사밀라 내부라도 보려고 여기 지하철 타고 이게 구글맵 통해서 5분 만에 간다고 해서 이제 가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예약한 거는 까사밀라 가우디 건축물, 유명한 건축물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 보고 가려고 지하철 타고 한번 가볼게요. 사그라다 파밀리아에서 지하철 타고. 와, 까사밀라. 저희도 또 겉에만 구경해봤지 안에 들어본 적은 없는데 이제 한번 안에 저희 들어가 보겠습니다. Real My Trip, My Real Trip, My Real Trip에서 예약을 했습니다. 자, 짐 검사 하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아, 오케이. 쓰고 we have to go this way? 아, 저 가는구나. 쓰고 돌아다니면 저렇게 보이네. 근데 지금 끼고 걸어가고 있어요, 사람들. 끼고 이제 이렇게 체험하고 설명 듣고 알려주나 보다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안경 쓰고 갑니다. 와. <laughs> 이렇게 불빛이 나오면서 그 불빛이 나올 때 가상 여기에서 소리가 나고 설명을 해줍니다. 그리고 따라오세요 이런 말하면서 따라다니는 거네요. 저는 지금 가상 가이드를 통해서 얼굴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여러분 아무것도 안 보이시죠? 보이죠? 사람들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 가상 공간에서 이번 물건을 만지고 너무 좋은 경험. 자, 우리 한국말 오디오 가이드북으로 투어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다 끼는 거 아이가?
응?
휴대폰에다 이거에다.
맞아, 연결. 네, 연결해봅시다. 네, 이렇게 해서 필요할 때마다 누르면 됩니다. 네, X 안 들어도 돼. 환영사. 그래서 설명을 해줍니다. 이렇게 한번 주셔서 좀 따라가 볼게요. 오, 오, 이렇게 오디오 가이드북으로 설명 듣고 있습니다. 와, 안에서 보는 거 예술이네. 와. 까사밀라 보고 여기 바로 앞에 이제 막 명품 거리잖아요. 이렇게 프라다, 구찌, 루이비통, 펜디 다 있어가지고 조금씩 구경하고, 근데 여기는 루이비통은 여기도 사람이 줄 많이 서 있네요. 그렇게 해서 이제 엄마 프라다 가방을 좀 많이 저렴하게 샀습니다. 뒤로 매는 가방이 필요해서. 날 좋은데 이제 공항으로 우리 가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팁을 들었는데 이태리, 스페인, 프랑스 중에서 스페인이 가장 tax free가 막 1, 2% 더 높대요. 그래서 이게 쇼핑하기가 좋은 유럽 중에 스페인이 조금 더 좋은 이유가 그거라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은지 막 장난 아니더라고요. 사람 진짜 많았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공항으로 다 구경했으니까 가보도록 할게요. 이 공항에 드디어 택시 타고 도착. 저희 이제 짐 도착해가지고 이렇게 짐 픽업을 공항에서 안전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간판 밑에 있으면 저기 차가 서지 못한다고 해서 이렇게 끌고 건너갔습니다. 그리고 이거 Global Blue shop tax free, 스페인에서 샀던 물건 중에 영수증을 보면 글로벌 블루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가 있는데, 지금 프라다 같은 경우는 이 어플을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해서 제가 산 물건들 내역을 다 볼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어플에 들어가서 확인하고 그 다음에 refund 되는 과정까지 볼 수 있다니까 어플을 깔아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tax refund를 받는데 좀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두 군데가 있습니다. 공항에서 들어오면 제일 왼쪽 끝에 있고, 여기 왼쪽에는 이제 tax free라고 되어 있는데 스탬프를 받아야 하는 영수증들, 그리고 저 안에 보면 키오스크가 있어요. 이 키오스크에서는 내가 받은 영수증으로 바코드를 찍어보는 겁니다. 근데 승인이라고 뜨면 여기 오셔가지고 봉투에다가 노란 박스에 넣으면 끝. 근데 확인하라고 하면 여기 두 군데 중에서 확인을 하면 되는데, 여기는 다른 나라에서 산 영수증 물건들은 여기 가서 스탬프로 도장을 받고 여기 노란 봉투에 넣어야 됩니다. 여기는 저는 이제 이용하지 않았는데 어딘가 했더니 현금으로 내가 refund를 받고 싶을 때 여기 와서 또 필요한 거 서류 작성하시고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네, 저희 이제 바르셀로나 공항에서 쇼핑까지 마무리하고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도록 할게요. 이제 8박 10일 크루즈 여행 잘 마치고 갑니다. 안녕.